안녕하세요. 고니니의, 아니, 데이비드의 식욕을 부탁해. 예, 이제 십삼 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십삼 회는요, 어, 고니니의 팬 같아요. 예, 고니니의 팬 같고, 네, 이렇게 에이포 용지로 한 장 정도의 사연을 좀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니니 언니. 항상 언니의 인스타 글을 보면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있는 어느 자존감이 아주 낮은 대학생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단 한 번도 평균 체중을 찍어본 적이 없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살이 점점 붙더니 지금은 정말 흔히들 말하는 정말 건강한 체중이 되었어요. 그리고 외모에 아주 관심이 많은 딱 이십 대 중반을 찍은 제 모습은 그냥 푸짐하고 굉장히 무뎌 보여서 무슨 옷을 입어도 예쁘지가 않아요. 남들과 내 모습을 비교하기도 바쁘고 또 그로 인해서 내 자신이 미워지고 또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또 꿈이 배우이기도 해서 외모를 더 가꿔야지 하면서 게으른 저는 아직도 이 모양이네요. 지금은 어학연수 중이라서 많은 사람들과 피해 있어서 나름 안심하고 있지만 이제 다음 달이면 다시 학교에 돌아가서 사람들을 마주해야 하는데 제 몸이 너무 싫어서 학교에 가서 사람들을 마주하기가 무서워져요. 그 사람들은 나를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 더 뚱뚱해진 나를 보고 뭐라고 판단을 할까 하는 생각에 밤에는 잠을 못 이루고 있어요. 마음 같아서는 정말 트레이닝 신청해서 받고 싶지만 아직은 학생이라 가격이 부담되더라고요. 요즘은 나름 관리라고 아침에는 바나나랑 요거트, 점심은 일반식, 저녁은 안 먹고 미숫가루로 먹고 운동은 학교에서 집까지 걷기나 삼십 분 정도, 하루 십 분이라도 집에서 간단히 운동을 하려 해요. 과연 이렇게 해서 빠질까요? 아니면 운동량을 더 늘리거나 해야 할까요? 조언 꼭 부탁드려요. 이제 제 자신을 그냥 그만 미워하고 자신감을 갖고 싶어요. 네, 이렇게 용기 내가지고 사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냥 안 그런 척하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정말 자신의 자존감 낮은 것을 이렇게 용기 내서 일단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고맙고요. 네, 읽으면서 저는 되게 좀 안타까웠어요. 이렇게 아, 자존감이 낮지 않아도 되는데, 예, 우리가 이제 남과 비교를 많이 하고 이러느냐고 자존감이 이제 많이 낮은데, 그래서 오늘도 저도 한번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제가 무슨 말을 해드려야 될까, 무슨 도움을 드려야 될까 좀 많은 고민했어요. 사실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막 그렇게 큰 도움이라기보다는 그냥 옆에서 이렇게 좀 공감해주고 또, 또 그리고 이제 좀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역할인 거지, 제가 막 엄청 다 해결을 해드리거나 그러진 못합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좀 차근차근 좀 살펴봤어요. 근데 확실히 지금 이제, 어, 그렇게 많은 문제가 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큰 문제는 조금 스스로 이 자존감이 아주 낮은 대학생이라고 했는데 사실 스스로 그렇게 자존감이 안 낮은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사람일 수가 있어요. 스스로 괜찮은 사람인데 단순히 이제 조금 체중에 의해서, 그리고 이 다이어트라는 이제 현대에 있는 이제 이런 외모지상주의에 주의에 의해서 남과 비교를 통해서 많이 자존감을 이렇게 좀 깎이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휩쓸려 간다 그러죠. 그래서 사실 진짜 객관적으로는 자존감이 낮은 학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진짜 좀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읽으면서 또 이제 꿈이 배우라는 거, 이 부분도 굉장히 멋있었어요. 예, 사실 흔하지 않은 꿈이죠. 흔하지 않은 꿈인데 정말 여러 가지 이렇게 꿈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래서 몇 가지 조금 체크를 해봤는데, 일단 제가 읽으면서 생각이 난 거는, 일단 이제 내면적으로 무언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외면이 다이어트 성공하고 외면이 해결되어도 내면이 해결되지 않아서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예, 모두 그 내면이 먼저 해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꼭 정답은 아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흔히들 좀 착각하는 게 다이어트 후 이제 단순히 체중이 내려가고 외모가 바뀌어서 남들이 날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자존감과 자신감이 올라갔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나를 보고 비교하는 마음을 그 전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결받지 않으면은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고 내 몸이 내가 원하는 몸이 돼도 그게 해결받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주변에서 지켜보면. 그래서 조금 다이어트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남과의 이런 시선의 문제, 이런 것들은 남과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내면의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면 다이어트랑 별개로 내 일상에서 뭔가 어지러운, 조금 이렇게 어지럽혀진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직도 뭔가 해결되지 않은 고민이 있거나 여러 가지 그걸로 인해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내 몸매를 극복해서 삶이 되살아났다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엄청 많고 피트니스 선수들도 그렇게 이제 굉장히 멋있으신 분들도 많은데, 사실적으로는 그 직업인 거고, 그분들은 직업인 거고, 우리는 뭐 보디빌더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우리 일상에서 얼마나 내 역할을 찾고 자존감을 찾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이어트 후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은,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를 했을 경우 자신감이 생기는 것은 내가 빠진 내 외모나 이런 것들이 남들의 평가가 좋아져서 이런 문제가 아니라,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내 일상이 변하거든요. 몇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아침을 먹고, 아침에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하루를 한번 시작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내 자신이 되게, 어, 좀 좋아져요. 좀 좋아지고 좀 되게 스스로를 좀 사랑하게 된다고 할까요? 좀 아끼게 되고 스스로를 존중하게 되고, 그 아침 일찍 일어나는 행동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변하는데, 그래서 다이어트 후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는 것은 그 행동 변화 때문에 내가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내 외모와 별개로. 근데 거기에서 외모는 그냥 저절로 따라왔던 거죠. 그냥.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은 남들에 있어서 내가 좀 우월감을 가지기 때문에 이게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마치 다이어트 뭔가 굉장히 자존감이 생겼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우월감과 또 자존감은 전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전혀 남들이 봤을 때 부러워하지 않는 몸을 갖고 있어도 자존감 높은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스스로를 존중해서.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는 뭐 정상 체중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비율이 더 높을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음, 외모의 변화 때문이 아닌 내 스스로 나만이 아는 내 일상의 변화, 행동의 변화 때문에 그 자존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미, 이미 몸매는 완성이 안 됐어도 눈동자랑 얼굴에서 빛이 나요. 진짜로. 너무 이제 스스로는 스스로를 아끼면서 존중하면서 이 삶을 이렇게 진실되고 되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영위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냥 영향력이 있고 사람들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막 물어봐요. 아, 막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이렇게 밝게 보일 수 있냐고. 예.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면은 주변에서 다 물어보냐, 사람이 붙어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면은 어떻게 뺐냐고. 예, 어떻게 뺐냐고. 근데 그랬을 때 막 나 굶었어, 디톡스했어 이러면 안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직한 다이어트를 해서 내가 스스로만 아는 정말 내 자신에게 정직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다이어트를 한다면 자존감은 그때부터 올라가요. 그 날부터 정말 내 몸이 완성되지 않았어도. 그래서 정말 지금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빼면은 제일 쉽게 요요가 올 수도 있어요. 그냥 우월감을 조금 가지려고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남과의 비교에서 이미 지금 다이어트 시작 자체가 남과 비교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시작만 해도 남과 비교만 할 수도 있어요. 아, 쟤는 저기도 삼겹살 먹고 스타벅스 프라푸치노를 막 이렇게 휘핑크림 이렇게 얹어서 먹는데 나보다 말랐어 이러면서 이제 비교를 또 하게 돼요. 나는 지금 닭가슴살 먹고 있는데 막 살도 안 빠지고. 그래서 비교를 시작하시면 안 되고 그냥 비교는 그냥 어제의 나와만 비교를 하면 돼요. 비교는 애당초 되게 우스운 짓이라는 거. 굉장히. 예. 그냥 오늘의 나, 내일의 나, 어제의 나하고만 비교를 해서 아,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나았다. 아니면은 아, 어제보다 좀 부족했으니까 내일은 좀 더 나보다 나은 날을 살아야지. 이렇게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살아야지. 너무 주변 사람들 보면은 비교할 사람이 너무 많죠. 그 사람들과 속도가 내 속도와는 다른 건데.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정직하지 않고 행동 절제가, 행동과 절제가 따라오지 않는 다이어트는 우리가 진정 원하는 자존감과 자신감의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가 않아요. 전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다이어트 시장과 현, 지금 뭐 미디어, 여러 가지 매스미디어를 포함해서 그리고 아이돌 문화 만연해 퍼져 있어요. 그런 외모에 의한 이제 우월성을 좀 나타나는 게, 예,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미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 정말 지금 과연 이렇게 해서 빠질까요? 아니면 운동량이라도 더 늘려야 할까요? 이거 자체가 굉장히 너무 조급해 보여요. 너무 조급하니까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운동을 더 늘려야 할까요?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그런 것보다도 지금 내 환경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빨리 해야 돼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어트를 스스로 내 몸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고, 어느 것도 필요하잖아요. 다이어트는. 다이어트의 본질 자체가 무엇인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이어트의 본질은, 다이어트는 요즘에는 그냥 쇼핑으로 점치게 돼 있어요. 다이어트란 쇼핑을 해요, 우리는. 예. 물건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고, 무슨 상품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고, 무슨 회원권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고, 레슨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그건 운동을 배우는 거고, 일단 다이어트라는 것은 그냥 스스로가 내가 내 몸이 원하는 곳으로 제자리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제자리로. 어질러 펴져 있는 이런, 여기 제 사무실인데 어질러져 있는 사무실을 치우는 거랑 똑같아요. 제자리로. 그 제자리를 내 몸에 적용해 본다면은 내 식습관이 지금 어떻게 어지럽혀 있는가, 식사하는 때, 시간과 내 식품군, 내가 무엇을 먹는가, 그리고 언제 먹는가, 이 두 가지를 잘 조정을 하셔야 돼요. 사람이 먹을 때만 먹으면 살 잘 안 쪄요. 그리고 사람한테 가장 맞는 것을 먹으면 그리고 살이 안 찝니다. 그리고 움직임, 그 운동이죠. 너무 운동 막 이래가지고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고, 운동화와 양말과 운동복만 있으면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나가서 뛰고, 뛰는 것만큼 날씨 좋을 때는 정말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땀 좀 흘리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또 이제 호르몬 물질로 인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 일단 오늘은 큰 피드백이 아니라 정말 이제 조금 스스로를 잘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이 다이어트라는 행위를 통해서 남들보다 우월함을 갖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더 사랑하게 되는, 스스로를 남들과 비교하지 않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근데 그 다이어트 시작 자체가 남들과 비교가 아닌 오직 나를 더 사랑하기 위해서 오직 그 전제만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식품군 먹는 거, 군것질, 가공식품만 일단 끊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한 일, 이 주 정도 지내보시고 저한테 한 번 더 이메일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걸로 마치고요. 지금 메일이 한두 개씩 또 계속 오고 있어요. 오는 대로 저는 지금 하루에 한 번씩 찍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오는 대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궁금하신 것들, 그리고 제가 뭐 영상 뭐 만들어, 만들었으면 하는 것들을 밑에 댓글에다 꼭 남겨주시고, 그리고 지금 좀 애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꼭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밑에 이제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이어트 토크를 많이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많이 할 거고, 그리고 다이어트 정보, 운동 정보와 같은 퀄리티 높은 컨텐츠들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올릴 거거든요. 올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구독을 누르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꼭 댓글과 좋아요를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사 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